오늘 이 사건이 말해주는 아주 특별한 내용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들었던 이 소문이 이 여인 안으로 복음으로 들어갔을 때 그 복음은 이 여인의 생각을 변화시켰다라는 것이죠. 28절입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여러분, 그 생각함일러라 하는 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생각함일러라 하는 것은요, 이런 생각을 새롭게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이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아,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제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쓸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제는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내가 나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어느 날 여러분 들려왔던 예수님에 관한 복음이 내 생각 속에 들어왔을 때 과거의 생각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었고, 어두운 생각에서 벗어나서 희망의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말씀이 내 생각 속에 들어와서 기적을 일으키기 시작했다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기적은요, 생각 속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 주어지고, 아무리 좋은 환경이 주어지고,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생각의 변화가 없으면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생각을 열고 들어야 될 이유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 속에 들어와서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그 생각의 변화가 되는 기적을 일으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능력이 있다고 믿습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능력의 말씀이 지금도 능력이 있어서 그 말씀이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들어오면은 내 안에 있는 어둠은 몰아내시고 빛을 비춰주시고 절망은 몰아내시고 희망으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생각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마음속에 상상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게 손만 대셔도 내가 고침을 받을 수 있다. 아니, 내가 예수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나는 고침 받을 거야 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은 그것을 상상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고침받고 질병에서 자유롭게 회복된 자신의 모습을 상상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믿습니다. 성령은요, 항상 새로운 상상을, 새로운 꿈을, 새로운 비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여러분 새로운 상상을 하게 됩니다. 이전에 하지 못했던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전에 하지 못했던 꿈을 꾸게 되고, 이전에 하지 못했던 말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가 자녀든지 어린아이를 말하는 거죠. 청년이든지 노년이든지 상관없이 성령이 기름 부으시면 꿈을 꾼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상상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이 말씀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의 생각이 변화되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어둠에 오실 때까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어두운 마음으로 무슨 생각에 사로잡혀서 왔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오늘 성령이 역사하셔서 여러분의 생각의 틀을 깨시고 그 철조망을 뚫어주시고 생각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탄은 날마다 안 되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망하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절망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날마다 안 되는 것을 생각하고 망하는 것을 생각하고 아픈 것을 생각하고 죽는 것을 상상하면 결국 생각한 대로 상상한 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위대함은 12년간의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되는 것을 생각하고 낫는 것을 생각하고 고침받는 것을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시고 되는 것을 생각하시고 건강한 것을 생각하시고 회복되는 것을 생각하시고 다시 일어날 것을 생각하시게, 그러면 생각한 대로 되는 것입니다.